짜잔! 요렇게 지금 샐러드를 만들어 왔거든요. 요게 그 틱톡에 Logan이라고 하는 틱토커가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자꾸만 제 페이지에 뜨는데 오이를 하나 들고 Sometimes you need to eat an entire cucumber 이러면서 막 요리를 슬라이스 해가지고 막 이것저것 넣어서 샐러드를 만들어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이렇게 자에다가 아까 보여드렸죠. 요리들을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는 건데 요 재료들 말고도 여기다가 막 tuna도 넣고 아보카도도 넣고 뭐 chive 크림치즈도 넣고 막 되게 variation이 이렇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일단 섞어볼게요. 근데 이게 뭔가 그냥 meal prep 용기여서 안 새겠지? 어씨, 걱정되는데. 어! 생각보다 잘 섞이는데? 한 번 더. 네. 요렇게 엄청 잘 섞였어. 오! 요렇게 섞였거든요? 딜 많이 넣었더니 냄새 너무 좋아. 먹어보겠습니다. Let's dig in. 맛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오이랑 이렇게 되게 잘 섞였어요. 언제 브이로그에서 오이샐러드 만드는 거 영상에서 보여드렸었잖아요. 그런 느낌이랑 되게 비슷한데 안에다가 좀 재료를 다양하게 바꿔가면서 여기다가 이렇게 흔들어서 하니까 설거지도 별로 안 나고 너무 좋다. Logan 너무 괜찮은데? 완전 성공적. 영상이랑 사진이랑 이런 거 보내줄 게 있어가지고 그거 이제 해놓고 이걸 이제 먹는 거거든요. 지금 한 12시 반 정도 됐는데 요거를 먹고 저는 오늘 이제 또 시간을 보내다가 저녁을 한 6시에서 7시 사이쯤 먹을 생각입니다. 일단 이거 먹고 택배 좀 뜯어보고. 다시 요리를 시작하고 주방 식기들에 또 다시 욕심이 나서 몇 개 주문을 하여봤습니다. 레이스 plate. 세상에. 요런 plate 헉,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샐러드 담아 먹어도 예쁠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그릇. 그리고 요거는 silver tray. 뭔가 이렇게 요리 같은 거 다듬거나 그럴 때 좀 큰, 근데 나 잘못 시킨 것 같아. 생각보다 너무 큰데? 저는 이거 한 반만한 사이즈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게 2개짜리란 말이죠. 생각보다 큰 게 왔네. 일단 얘를 써보다가 이게 또 너무 크다 싶으면은 뭐 Hello. 근데 너무 크다 싶으면은 뭐 작은 걸로 다시 사야지 뭐. 더현대닷컴에서 시킨 건데 뭐지?
또 다른 접시입니다. 꼼꼼하게 해서 보내주셨네. 아, 큐빅이들 우시왕후 재밌다는데 다들 보셨나요? 저도 이번 주말에 보려고요. 갑자기 이거를 듣다 갑자기 생각났네. 제가 그 지창욱 배우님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번 주말에 꼭 봐야지. 웨지우드 접시입니다. 짜란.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랑 블루 컬러. 제가 요즘에 파란색이 엄청 꽂혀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접시. 이건 또 언제 다 치운담. 그리고 이거는 키친웨어도 아 정말 또 큐빅이 예쁜 거 너무 많잖아요. 이렇게 얘네들은 이제 싹 연마제 제거를 해가지고 써야 돼서 일단 얘네는 싹 가지고 가가지고 일단 주방에서 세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현미밥이 똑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방금 편의점 가가지고 현미밥도 사가지고 들어왔거든요. 이제 얼른 불고기만 데워가지고 저녁을 먹을 건데 내려가서 밥을 먹기 전에 요거 두 알 먹어줄게요. 지금 먹어야 돼. 식사 한 15분에서 20분, 뭐 길게는 30분 전에 먹거든요. 지금 미리 먹겠습니다. 먹을 때마다 너무 맛있어. 요즘에 다시 집중해서 감량기에 접어들고 있는데 요 구미 효과를 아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 그래서 제가 요즘에 진짜 식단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식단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뭐다? 혈당 관리다. 아마 우리 큐빅이들은 제가 진짜 한 몇 년 전부터 애사비 혈당 관리 언급을 브이로그에서 진짜 많이 해서 혈당 관리 진심인 거 진짜 너무너무 잘 알고 있을 거고, 저뿐만이 아니라 사실 큐빅도 요즘에 애사비 너무너무 핫하잖아요. 저도 이제 애사비 러버로서 뭐 액상 타입, 파우더 타입, 이렇게 태블릿으로 나온 거 애사비 소다까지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애사비들은 종류별로 진짜 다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나는 그 애사비 특유의 그 쿰쿰하고 시큼한 맛이 너무 싫다. 근데 혈당 관리는 나도 애사비랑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바로 요겁니다. 저는 큐빅이들 한 통을 다 비우고 이제 이게 두 통째거든요. 그냥 하루에 딱 두 알씩만 먹어주면 사과 초모식초 1000mg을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는데 간편할 수 없다. 근데 거기다가 함량까지 놓치지 않는다. 근데 또 그러실 수 있어요. 이제 구미라고 하니까 이거 막 너무 단 거 아닌가? 혈당 관리를 하는 제품인데 당류 걱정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닥터랩노쉬의 애사비 구미는요, 요 두 구미의 당류가 0.1g밖에 없습니다. 완전 저당으로 탄생해서 나온 제품이라 당 걱정 1도 안 하셔도 돼요. 이제 요 한 통 다 들어있는 거 69미 요거 한 통을 다 한 자리에서 먹어도 당류는 4g밖에 안 된다는 거. 닥터 랩노쉬는요, 랩노쉬에서 만든 건강식품 브랜드인데요. 제가 올영에 갈 때마다 그 랩노쉬 그 프로틴 쉐이크 바나나 맛을 진짜 잘 사 먹었어요. 진짜 그 바나나 맛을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올영에 갈 때마다 이렇게 막 하나씩 쟁여두는 편인데, 닥터 랩노쉬 전문 건강기능식품 브랜드다 보니까 당연히 믿고 먹을 수 있고요. 지금은 또 트와이스 지효님께서 닥터 랩노쉬 모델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평소에 자기관리 진짜 철저하시다고 들었는데 뭔가 이런 느낌들 때문에 이 브랜드 닥터 랩노쉬는 좀 더 믿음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요 애사비 구미가 올리브영 건강식품 1위 제품이고요. 글로우픽 설문담 제품 만족도 95% 엠블럼을 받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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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아이템입니다. 이제 제가 요즘에 다시 이제 막 운동도 시작을 하고 아침에 공복 유산소도 하고 있고요. 일주일에 진짜 적어도 2번, 많게는 3번까지 수영을 가려고 하고 있고, 식단 같은 경우에도 한 번은 라이트한 거 먹고 6시 아무리 늦어도 저녁 7시 전에는 마지막 식사를 끝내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운동이랑 식단 관리랑 해서 다시 이제 감량기에 접어들려고 하는데, 요렇게 애사비 구미를 매일매일 챙겨 먹으면서 함께 해주고 있다. 식사 15분에서 20분 전에 이렇게 두 알을 챙겨주는 게 가장 베스트라서 저는 뭐 집에서도 먹고 있지만 외출할 때도 챙겨 다니고 있습니다. 짜잔, 요거 저의 외출용 supplement 케이스인데요. 큐빅이들 또 제가 또 요 건기식의 요정이라고 하기에는 이제 제가 그 나이가 이제 마흔이라 요정은 좀 힘들고 건기식의 진심인 사람으로서 이렇게 외출을 할 때도 항상 다양하게 서플리들을 챙겨서 다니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정말 중요하다고요, 큐빅이들. 꾸준한 게 중요하다. 뭔가 헤비한 거 먹으러 갈까 뭐 시간이 없어 나 진짜. 근데 혈당 관리는 해야 돼. 그럴 때 그냥 딱 꺼내서 두 알 입에 쏙쏙 넣어주고 오물오물 하면서 식당으로 들어갑니다. 요런 작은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자, 큐빅이들, 요 맛있게 혈당 케어를 할 수 있는 닥터 랩노쉬의 애사비 구미, 닥터 랩노쉬에서 마켓을 열어주셨습니다. 박수 쳐주셔야 돼요. 9월 9일 월요일부터 13일 금요일까지 딱 5일간 애사비 구미를 최대 62% 할인 적용률을 받으셔서 시크릿 링크를 통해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 옵션 무료 배송 지원해 주셨고요. 이벤트도 있습니다. 애사비 완전 초보 입문자분들 쫀득쫀득하고 달달한 요 애사비 구미 함께 해보시고요. 외출하실 때 영양제 케이스에다가 담아가지고 다니시는 것도 한번 해보자고요. 그럼 저는 이제 요거 먹었으니까 내려가서 불고기를 이렇게 싹 볶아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시 되기 전에 마지막 식사를 끝낼게요.
항상 이렇게 밤 시간에 저녁에 편집을 하면 입이 엄청 심심해요. 지금 좀 저녁 늦은 시간이거든요. 일을 좀 하다 보면 배가 너무 고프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맥심이가 두바이에서 사다 준 요거 모로칸 민트티 이렇게 우려와가지고 지금 차를 계속 마시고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지금 마시고는 있는데 이제 뭐 식욕이 잘 진정이 안 되면 네, 저에게는 애사비구미가 있으니까요. 차라리 더 아이스크림 같은 거 먹고 싶기 전에 요거 두 개로 오늘 입막음을 하겠습니다. 전게 원래 하루에 두 알만 먹어야 되는데 네 알까지는 괜찮지 않을까. 이거까지 먹고 저는 얘로 입막음 싹 하고 차 마시면서 편집을 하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이로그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큐빅이들 어디에 계시든 좋은 아침, 좋은 점심, 좋은 저녁 되시고 내일은 오늘보다 더 많이 웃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큐빅이들 안녕!